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합니다.
아, 수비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수비.
아, 지금 다시 보기 기능이 지금 나왔어요?
아. <laughs> 옴니.
이건 웃지 않는다.
옴니. 이립. 아직 아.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함께 싸우게 되어 진심으로 영광.
예나 지금이나 매력 덩어리라니까.
딱 필요한 인원이 모였군. 반갑습니다.
아, 아쉽다 근데. 아.
적의 공격까지 30초.
아이, 친구들.
마지막에 한두 명 잘려서 터진 판이 두 게임이나 있어가지고.
아, 안 올라가죠.
거기다가 디바가 저 힐을 막아서 힐도 안 들어가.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이거는 진짜 알아서 살아야 돼요.
<laughs> 알아서 살아남아야 돼.
공격이 시작됩니다.
난 모르겠어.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위도우 있다.
공사님은 힐
위도우 있다.
있다. 떴어요, 떴어요.
와우.
아, 나이스.
와, 어떻게 저 자리에 저렇게 쏙 골랐대.
힐 좀 여기.
이쪽이에요, 이쪽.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나 들어갈게, 들어갈게, 들어갈게.
라인 앞에, 라인 앞에, 라인 앞에. 라인 앞에, 라인 앞에.
가운데, 가운데 위도우.
라인 힐 밴, 라인 딸피, 라인 딸피.
가운데 위도우.
위도 반피에요.
뭐야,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아, 루시 못 잡았다.
아, 잔다.
아, 살려줘요. 어, 살았다.
루시우 뒤에 있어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위도우, 위도우 정면. 공원이요.
루시 와요, 루시 와요, 루시 뒤에 루시 와요.
힐 좀, 힐 좀.
위에 있다, 위에. 위에, 루시우 위에 있어요, 위에.
오케이, 오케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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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떨어졌다. 밀어요, 밀어요, 조심.
큰일 났다.
디바 힐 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이게 맞음?
와, 힐러만 싹 잘렸다. 와.
오이도 날려길래.
너프해 보시지.
니니 누나 치워주세요.
처치.
힐러 없어요, healer 없어요. No healer.
Nice.
No healer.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아나 보고 있어, 아나 보고 있어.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컷.
뻐겨야 돼요, 뻐겨야 돼요.
아니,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아, 죽더라도 그냥 뻐겨야 돼요. 아, 큰일 났다.
위도 오래
메르시 날아갈 수 있어요?
아니요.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에이. 어, 거점, 거점, 거점.
라인 앞에, 라인 앞에, 라인 앞에.
라인 재웠고.
헐.
아, 망치 뚜까 맞았다.
헐, 안 될 것 같은데. 비 막아야 될 듯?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네, 비 막아야 될 듯.
거점을 잃었습니다.
와, 장난 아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저 야타 한번 해볼게요.
네.
쟤네. 우리 라인만 살아있어.
아니.
제가 보살펴드리죠.
저쪽 망치 있어요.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아, 안 돼. 어, 나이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디바 부좋아.
거점 한 명 밟아야 돼요. 한 칸이라도 주면 안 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위도우.
나 죽었어.
정면에 위도우, 정면에. 위도우 궁도 빠졌어요.
오필님이 정면을 봐야 돼.
지금 비빌 걸로 가줄게, 비빌 걸로. 위도 어디 있어요?
위도우 정면이요. 정면 오른쪽 위에.
놀라워요.
오른쪽 위요?
네, 정면 오른쪽 위에.
오케이, 제가 볼게요. 위도 제가 볼게요.
저 궁 나와요. 이거 한 번만 비워줘요.
궁 나왔어요, 저.
라인 반피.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위도우, 위도우 뒤에 있다, 위에, 뒤에 있다.
위도우 컷, 위도우 컷.
아.
디바
루시우, 루시우, 조심해요, 루시우.
나이스.
아, 어떻게든 막았다.
맞긴 했는데. 먹어가지고.
이거 빼야 돼. 우리 지금 힐러 지금 없거든요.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1점, 1점.
아, 나 이거 바꿔올게요, 야타로. 아, 나 궁 70%인데.
대기줄이 좀 있어서.
치료를 시작할게요.
대기줄이 좀 있어서, 잠시만요.
위도우가 압박이다.
아, 위도우 진짜 장난 아니다.
부좋아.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이고, 미안.
너무 나가면 안 돼요, 쟤네.
이거 일단 메르시 빠지고 메르시 궁 믿고 일단 한번
메르시 빠져요, 빨대 빼고.
네, 뺐어요, 뺐어요. 안 돼.
맥크리 케어를 해줄게요. 디바 있거든요.
디바 부좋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거점을
들어가요, 3명.
와, 미쳤다. 와!
라인 부좋아.
저 죽었어요.
어, 궁 썼는데.
아, 저 그거 있었다.
자리야 반피.
아, 위도우 궁 있어가지고 나 걸렸어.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아, 죽었구나.
1라운드
위도우 궁한테 걸렸어요.
점수 0대 2.
와.
아, 이건 솔직히 위도우 때문에 게임이 안 된다.
공수 변경.
<laughs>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또 위도우가 있겠지.
이거 오른쪽 3층으로 올라가 봐요. 오른쪽 3층으로.
이걸 루시오 넣어야 돼요.
겐지 한번 해볼게요.
네네.
루시오 메르시 갈까요, 그냥?
아니요, 이 판은, 위도우가 있는 판은 메르시를 하면 안 돼요. 특히나 잘하는 그거 위도우면.
필님이 디바 하실래요, 그럼 이번에?
아, 근데 문제는 루시오,
저 디바 아예 할지 몰라요. 차라리 딴 거 하는 게 나아.
탱커 윈스턴 디바 둘 중에 되는 거 없어요? 윈스턴?
윈스턴으로.
그게 차라리 싸우다가 비트를 써가지고 팀을 보호하면 되는데, 메르시는 아예 숨는 게 들켜버리니까, 이게 돼.
맞아요.
아예 하면 안 돼요, 그거를.
이거 안 와도 터지지 않을까요? 위험하지 않을, 안 괜찮나?
뭘 해도 터져요. <laughs> 지금은 뭘 해도 터질 겁니다.
<laughs> 인정, 인정.
아예 돌진 조합으로 가야 돼요, 이거. 그럴 거면. 확 무는 걸로.
공격 시작까지 30초.
그냥 야타가 나을 것 같아요, 왠지.
대신에 한 번 실패하면 이거 바로 바꿔야 되는 거. <laughs>
예, 머리 터지는 건 똑같지만 뭔가 야타가 괜찮을 것 같은데.
오케이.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
겐지?
한조 아니에요,
한조?
부좋아.
한조?
한조 부좋아.
한조 반피.
한조 떨어졌어요.
뛸게요, 바로.
잠깐만, 이거 오른쪽으로 가자면서.
오른쪽이에요?
오른쪽, 오른쪽. 아, 그냥 왼쪽 아예.
그러네.
왼쪽 간 거 어떻게, 오케이.
좀 돌아가시죠.
위치 브리핑 될까요?
자리야 부좋아.
우와, 뭐야.
디바 부좋아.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한조
개피, 개피.
한조 잡피, 한조 딸, 한조 딸.
한조 컷.
와, 대박이다, 진짜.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메카필, 메카필, 메카필.
디바 부좋아요. 라인 부좋아. 자리야 딸피. 디바도 딸피. 라인 컷. 아, 자리야 컷.
자리야 컷. 루슈 반피, 루슈 반피, 루슈 반피, 루슈 반피.
라인 부조. 용용용용.
오, 깜짝아.
와, 무서워.
한조 오른쪽, 한조 오른쪽, 한조 오른쪽. 거점 오른쪽.
올라가.
아, 필, 필, 필! 한조 필!
아, 이거 못 땄다.
아이고, 아깝다, 아깝다. 까비, 까비.
땄다.
저 용검 on이에요.
M.
아츠 그거 나왔네.
리퍼 떴어요. 그냥 오픈 딴 거 해도 돼요.
리퍼 나왔어.
딴 거 해도 돼요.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안 돼.
리퍼 해도 되고 솔저 해도 되고 그냥.
저 용검 on이요.
이거 윈스턴 딴 걸로 해주세요. 이거.
루시우 조심. 오른쪽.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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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맥크리 컷.
맥크리 컷.
나이스.
뒤에 루시오 부조화.
루슈 반피, 루슈 반피, 루슈 반피. 루슈 개피, 루슈 개피.
아, 우리 따나?
아, 먹겠다, 이거.
아, 못 땄네.
공원이요?
이거 한번 들어가 봐요 이번에.
디바 부조화.
와.
루시오 부조화. 컷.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메르시 있다. 메르시 있어요, 메르시.
디바 부조화.
리퍼 볼게요, 리퍼 볼게요.
리퍼 반피, 리퍼 반피.
메카 터뜨려, 메카 터뜨려, 메카 터뜨려. 메카 컷, 메카 컷.
라인 반피.
아, 왜 누구지, 이게?
홀 나이스.
맥크리 짤.
라인 때려.
개피, 개피, 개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라인 부조화.
아, 맥크리.
리퍼 짤, 리퍼 짤.
네, 뒤에 루시오 좀.
아, 그 와중에 신경 못 써요.
루시오 컷.
맥크리 짤, 맥크리 짤.
나이스, 맥, 짤.
메르시 디바 부조화.
네. 메르시 짤, 메르시 짤. 디바 볼게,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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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볼게요.
라인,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메카 필, 라인 필.
라인, 라인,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짤.
라인 컷.
뒤에 부조화.
리퍼, 리퍼.
리퍼 짤, 리퍼 짤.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개피, 송하나 개피.
트레이서 왔어요, 트레이서.
메르시 부조화.
뭐야, 저거. 루시우.
트레 좀, 트레 좀, 트레 봐, 트레 봐.
루시오 부조화.
루시우 비벼요, 루시우.
라인 온다, 라인 온다, 라인 부조화.
아이고.
라인.
라인 짤.
<coughs> 루시우 비비는데.
트레 컷.
여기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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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반피.
보시지.
어이구.
아, 왜 죽어?
저 떨어지지.
왜 죽지, 이게? 아. 저 용검 on이거든요? 버틸 수 있나요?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이거 한 칸이라도 먹어야 돼, 이거.
아, 이거 뻘궁이다.
메르시 컷. 아.
아.
정리를 빨리 해야 돼요. 포커싱 빨리 하고.
근데 이거 경쟁, 맞죠?
네, 맞아요.
경쟁 룰 맞죠?
메인
퍼센트가 checking이 안 돼서.
우리 님들 우리 지금 3대
퍼센트요? 저희 퍼센트 못 먹었어요.
아니, 아까 그 퍼센트요. 저희 한 30% 정도 먹은 것 같은데.
아니, 저희는, 저희가요?
그냥 씻어주고 한 번에 들어가야 돼요, 이거.
네.
오케이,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메이 반피, 메이 반피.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메이 짤, 메이 짤. 아, 메이, 메이. 개피에요.
라인 부좋아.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메이 딸피.
라인 컷, 라인 컷.
디바 왔다.
트레바, 트레바, 트레바.
메이 볼게, 메이, 메이.
메이 부좋아.
아, 또 살리네.
일어나세요.
아! 자꾸.
아, 뭐야.
영웅은 죽지 않아요.
디바 부좋아.
아, 이거 어렵다.
메이 딸피.
컷. 아! 아! 아. 이건.
아, 이거 정리가 빨리 안 된다, 이거. 탱커로 바꾸던가 뭘 하나 해야 되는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와.
아, 이거 딜 너무 많아요, 우리 지금. 다 녹아요. 막을 수 있어요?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짤, 라인 잘랐어요. 아, 공원인데.
아, 이런, 호그 차라리 호그 넣어야 돼, 이거.
아.
그거 뭐지, 메이 때문에. 빨리 죽여야 되는데.
아, 이게 너무 비비는 게 많아서.
A를 너무 힘들어요, 지금.
이거 확실한 딜러가 지금 리퍼밖에 없어요.
뛰어볼게요, 일단. 아, 아직 안 왔구나.
가고 있어요. 트레 물렸어요. 저희 트레한테 물렸어요.
트레 궁 빠졌어요.
자, 어디까지 했더라?
트레 반피, 트레 반피. 트레 개피. 트레 뺐어요. 나이스. 루슈 잘랐다, 이거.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메카카, 메카카.
라인 보는 중, 라인 보는 중.
메이, 메이, 메이.
라인, 라인, 짤.
이거 부좋아.
짤.
지금도 이게 checking이 안 돼.
남은 시간 60초.
트레 딸피.
디바 볼게요, 디바, 디바 볼게요.
디바 부좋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1분 먹었다, 1분 줬다.
종료.
이거 다시 확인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2대
이상한데? 원래 이런가? 사설에만 이런가?
그러게요, 이지가 안 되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뭐가요? 뭐 사설이 뭐가요?
이게 퍼센트가 안 차요.
살 텐데. 이거
먹었잖아요. 다 먹어서 안 찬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안 뜨는 거 아니에요?
안 차긴 했어요. 근데 그게
상대방이 다 먹었으니까,
아, 그거는 일단은 그거 첫 번째는 안 뜨고 그거 둘 다 밀면 그 다음부터 퍼센트일걸요 아마?
30%에 저희가 확실히 먹은 게 아니에요.
아예 안 떴어요.
네, 상대 못 먹어야지 뜨는 거예요.
아예 안 떴어요. 아까 저희 꽉 채워졌을 때도 0%였어요.
아,
그래서 좀 이상하다는 거예요.
공격 시작까지 30초.
어차피 저희가 안 먹으면 졌어요.
뭐,
네. 별 상관없어요.
이거 대체하다 그냥 쳐맞지 말고 그냥 바로 뛸게요. 바로 진짜.
네, 예. 포커싱 하는 거 말해주세요.
전방 go go.
위도우 있으면은 위도우가 우리 터지기 전에 그냥 우리가 본대를 압살해야 돼요 이거.
그냥 디바님이 바로 위도한테 날라가요.
매트릭스만 켜줘도 돼요 일단. 나 바로 뛸게요.
직진, 직진, 직진.
뛸게요 뛸게요.
Let's go 직진.
다 떨어져 있다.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아, 이거 개핀데.
오. 와, 죽을 뻔했네.
아, 이거 에임 개사기야.
아, 나 죽었다.
메르시.
얘들아, 메르시 위치 확인하면서 하세요.
오케이.
떨어졌어요, 위층에서.
아,
몇 개 짤, 몇 개 짤.
오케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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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지금 메르시 빠져. 컷.
게질 한번 주세요. 나이스.
라인 부좋아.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보고 있어, 디바 보고 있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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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컷.
오케이.
라인 볼게요, 라인. 라인 볼게요.
와, 뭐야. 저기 안쪽에 다 있어요, 안쪽에 애들. 안쪽, 안쪽.
루시부터, 루시부터.
디바 부좋아.
아이고, 비트 썼다.
저 뒤에 트레.
왜 자꾸 이게 안 써져.
뒤에 트레.
지금 또 퍼센트 되네.
트랙 개피, 트랙 개피에요.
트래커, 트래커, 트래커.
루시우 짤, 나이스. 디바 자르면 돼요.
아,
아.
아, 메르시.
아오!
아, 저 트레 저 너무, 너무 크다.
나빠.
5.8%.
차이 너무 난다, 진짜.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답이 없는데요. 이거 토르비온이랑 <laughs> 심해 나오죠?
아나 원일 해봐요, 그럼 이번에. 아니, 심해는 아니고, 아나에다가 톨비 해가지고 하고.
톨비? 토르비욘.
눈 크게 뜨고 잘
최대한 거리 잡고 안 보이는 곳에서 하려고 해도 그래 바꿔 와가지고 그냥
아니, 점지 때문에 안 돼요. 조금 이겨져요.
에?
점지 때문에. 저기 저거는 바로 저.
한창에 머리 따여버리니까 와, 할 수 있는 게 없.
적의 공격까지 30초.
좀이 쑤시는걸?
여기였나?
포탑 설치.
어이구, 어이구.
아니다.
내 구상대로야.
어? 나 날라가야지.
아, 저기 앞에다 설치할걸.
아, 괜찮아요.
모르게 하는 것도 낫죠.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파라 나왔어, 파라. 파라 디바. 파라 디바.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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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이거 거점 밟으면 바로 끝나요.
루시오 짜.
이거 거점 밟히면 바로 끝나요. 참고로.
이거 거점 밟아야 되는데. 한 명 붙어 있어야 돼.
아!
제가 봐볼게요.
아직 포탑 멀쩡합니다.
작업 준비 끝. 방어구 집어.
하긴 나는 본체가 아니니까. 포탑이 본체니까.
알가리.
뒤에 솜브라.
솜브라 조심해요, 솜브라.
내 포탑이
메르시 컷.
나이스.
포탑 파괴되겠다.
여기 파라, 파라 반피, 파라 반피, 파라 반피.
디바 채웠어, 디바 채웠어. 오른쪽 방 안에 디바 채웠어. 오른쪽 디바.
어디요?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여기.
가능성이 어마어마.
솜브라 필.
거점 메르시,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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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거점 루시오, 거점 루시오.
이제 뭐가 좀 되는군.
아, 괜히 잘랐다.
예.
나이스, 나이스.
파라 떴어요, 파라.
파라 한 대 때렸어요.
이거 요긴하겠어.
오!
아,
1인궁. 아, 1인궁 실합니까? 와. 너무하네.
아, 저 해킹 당했어요.
내 거 왜 이렇게 잘해? 그래, 열심히 일해줘.
야, 톨비 나이스.
일어나세요.
<laughs> 열일 중이다.
오른쪽 2층에 파라.
아, 솜브라.
아, 되나요?
아, 솜브라 대박이다.
되고 있어요? 왔는데,
우리가 갖고 노는 수준?
메카우트, 에이, 루시오, 이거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젠장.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그래서 저 밖에 있는데?
뭐야, 나 비비고 있는데?
종료.
안쪽 아니에요, 거기.
아니, 잘했어요, 근데. 잘했어요, 우리.
바깥쪽이에요.
아, 이거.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최종
아.
네네.
2대 3. 남은 시간
되게 잘했어요, 우리. 아쉽다, 근데.
쉽다. 아, 이거 나 뜨면 안 되는데. 아싸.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 한 명 못 살렸어.
아이고, 아깝다.
네, 끝이죠.